할렐루야. 우리 좌우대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 또 한 번 인사합니다. 여기가 축복의 자리입니다. 예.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예, 아멘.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자리가 가장 큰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고 또 기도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 날은 무슨 날이죠? 어떻게 하셨어요? 금요일 날은 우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변화산에 오르는 날이에요. 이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변화산에 다녀오셨던 분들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 네, 참 좋대요. 뭐가 좋으냐면 찬양이 있어서 좋고 뜨겁게 기도할 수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서 좋고. 전에 이제 서울에서 목회했을 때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그거 보면 이제 교회가 근처에가 이제 신촌이 있거든요. 젊은이들이 막 홍대 뭐 신촌 거기서 막 지내요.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했죠. 우리 청년부들이요, 변화산에 오라고. 와가지고 불금을 어디서 보내라고요? 교회에서 보내라고요. 근데 아, 청년들이 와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 뭐 우리 작년 세대와 말할 거 없고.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 날 불금을 어디서 보내자? 교회에서, 이 변화산에서 우리가 함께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일찍 오세요. 오셔서 함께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어, 여러분들 잘 또 마무리하시고 또 오셔서 함께 예, 우리가 기도하고 은혜 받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려울수록 우리가 좀 붙잡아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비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를 한 번만 따라서 해주십시오. 어려울수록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붙잡자. 아멘. 예. 여러분, 한 사람의 가치라고 하는 것, 이 한 사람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가 품은 비전과 일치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또 우리가 그런 사람들과 이 어떤 그 만남을 갖곤 하죠. 근데 함께 대화를 하다 보면 참 그 한 사람의 어떤 고귀한, 그리고 또 그가 지금을 어떠한 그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고 참 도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남다른 비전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전이 있고 또한 야망이 있어요. 뭐냐면 비전과 야망은 달라요. 여러분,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를 나를 위해서 쏟으면 그것은 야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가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 대가를 지불하게 되면 여러분, 이거 진정한 거룩한 하나님의 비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예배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우리는요, 여러 가지 많은 그 생활 속에서 자꾸만 어렵다고 해요. 인생이 어렵대요. 어, 지금의 어떤 그 직장의 문제, 또 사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 때문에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나 이런 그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를 진정으로 힘들게 하는 것은 직장이 아니에요. 가정, 자녀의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 비전이 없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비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나에게 있어서 꿈이 어떠한 꿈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집 평수를 넓히는 꿈이 있어요? 내가 어느 정도의 어떤 그 돈을 좀 모아놓은 게 그런 꿈이에요? 아니요. 이 땅의 것 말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 그 꿈을 우리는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비전을 가지면 내 인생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언젠가는 이 비전이 우리의 심령 속에 꽂히게 되고 그 비전이 점점 내 심령 속에서 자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도 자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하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이 비전을 내 가슴에 품고 말씀 보고, 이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뜨겁게 예배하고 하는 이 과정 속에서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에 찬 담대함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것을 지속되게 할 수 있는 그 일관성, 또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책임감도 우리에게 주시더라는 거예요. 문제는 내게 그 비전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 내게 주어진 그 시간을 낭비해요. 그저 방종하며 살아가요. 또 이 비전은 믿음을 선택한 우리의 의지를 통해서 점점점 자라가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정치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그 무엇, 그 도전장이 있다면 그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낼 때 그들은 종살이했어요. 하지만 당시 바로 왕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했었어요. 특별히 이 장자들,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데 이 문설주에 인방에 다 양의 피로 인하여 이 죽음이 다 죽음의 재앙을 극복할 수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결국은 그것을 경험한 이후에 애굽 왕 바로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었어요. 맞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 애굽 땅을 출애굽, 탈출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어떻게 보면 세상에 이 맘몬이라는 괴력 앞에 있어요. 돈이라는, 권력이라는 다양한 세상의 어떤 맘몬들이 있어요. 이 맘몬의 괴력 앞에, 또한 이러한 문명의 위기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임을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내가 구원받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직장에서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숨기며 살아가요. 학교에서, 캠퍼스에서 내가 지금 구원받은 그러한 학생이라는 것을 드러내놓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전이 약하기 때문에, 아니 비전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게 비전이 있다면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라는 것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사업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이 사업이 바로 크리스찬의 귀한 사업, 그 하나님이 운영하는, 경영하는 귀한 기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사, 장사를 하고 있는 그 생업의 그 현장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신용과 그 정직, 신뢰를 줄 수 있는 귀한 그러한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비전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비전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기까지 여러분, 이 모세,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몇 년의 시간이 걸렸어요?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하는 거예요. 또한 요셉은 광야 사십 년 그 미디안에서 그가 정말 진, 전전하면서 생활했던 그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왕이 되기까지 다윗은 십여 년을 도망자의 신세로 쫓겨다녀야만 했었어요. 삼 년의 공생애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도 삼십 년을 이 땅에서 준비하시면서 머무르셨어요. 신앙의 위대한 그 믿음의 선진들, 그들을 보게 되면 한결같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삶의 과정들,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도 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기다림의 시간이 그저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그저 편안한 안락한 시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은 고통의 시간이고 그 시간은 우리에게 시련의 시간일 수 있어요. 지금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뜨겁게 만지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이 한 번은 안수 집사님, 목사님 명예퇴직 당했어요. 너무나 힘들어서 내가 몇 주 동안 힘들었어요. 말씀하시더라고요. 참 신실하신 집사님이신데 그때 명예퇴직 당하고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요, 항상 그 시간도 다시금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봐야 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은 주의 얼굴을 구해야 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육신이 연약해서 지금 병들었어요. 내가 하던 사업이 잘못됐어요. 내가 지금 넘어졌어요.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금 비전을 발견하는 시간, 비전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산상수훈으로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고 했어요. 세상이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이 정결한 자만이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마음도 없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그렇게 구하지 않아요. 예배의 자리가 소중한지도 모르고 기도의 자리가 얼마만큼 우리에게 좋은 자리인지도 모르고, 비전의 성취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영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어, 소유했던 물질, 이런 그것이 비전 성취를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비전 성취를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것도 영향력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비전의 성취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이 해주셔야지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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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먼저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 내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필요합니다. 전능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목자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비전은 아무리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열악한 상황이다 할지라도 실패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비전을 가진 그 인생을 통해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전을 이루고자 몸부림치는 그 공동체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에는 시련은 있지만 결코 실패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산이 높을수록 골짜기가 깊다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어느 정도일까요? 비전이 크면 클수록 시련도 큰 거예요. 그래서 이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별히 교회 공동체는요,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더 뜨겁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겨우 내 하나 구원받고 내 가정 구원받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를 복음의 도구로, 이 교회 공동체를 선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원대한 계획들이 있는데, 우리는 겨우 나 한 몸, 내 가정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열방을 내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대양 육대주를 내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선교 비전을 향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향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은 정말 형들의 그 시기도 있었잖아요. 팔림과 또한 모함도 있었잖아요. 감옥에 갇히기도 했었잖아요. 하지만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다 참았어요. 그의 고통도 그의 억울함도 다 참았어요. 오직 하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끝내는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환도뼈가 부러진, 정말 그는 평생 다리를 쓰지 온전하게 쓰지 못한 불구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용하시잖아요. 지금 나의 어떤 형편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나오미를 보십시오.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린, 어떻게 보면 얼마나 기구한 인생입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나오미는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비전을 이루는 귀한 인물이 되지 않습니까? 기생 라합을 보십시오. 여러분, 먹고 살 것이 없어서 몸을 파는 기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인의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처절하고 소망이 없고 천한 그런 인생입니까? 하지만 이 라합은 영의 눈이 민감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비전에 그는 온 인생을 올인하게 되었어요. 비전을 성취한 사람 중에 어느 누구도 인생의 깊은 골짜기를 비껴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오늘 어떤 사람입니까? 비전이 있는 사람입니까? 비전이 없는 인생입니까?
그 골짜기를 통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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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배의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기도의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힘은 다 빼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두 손을 엎드려 자신의 마음을 모두 하나님께 쏟아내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이것이 비전을 가진 사람이 해야 될 하나의 자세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진정 한번 만족해 보십시다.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 그 하나님이 얼마나 선한 사랑의 목자이신가. 여러분, 내가 주인 되려고 하면 이러한 것들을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내게 믿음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이신가를 알게 될 거예요. 내 인생을 온전히 다 맡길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 지금도 비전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역시 이런 비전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보니까 처음에는 아브라함도 갈 바를 알지 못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이 주신 비전에 이끌려 약속을 땅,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갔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이때 성경은 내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났다라고 말씀해요. 이때 처음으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대한 그 비전을 발견하게 되었던 거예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확실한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무슨 비전을 주셨습니까? 너는 너에게 자녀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녀에 대한 그 비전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민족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바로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민족에 너로 말미암아 복의 통로가 되겠다는 거예요. Channel of blessing. 오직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오늘 예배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대략 비씨 이천백 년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말씀하셨을 때 그에게 있어서 직접 아브라함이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을, 그 비전의 성취의 땅을 정복했습니까? 아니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한 사람은 비씨 천사백육 년에 여호수아였다는 거예요. 시간이 몇 년 지났습니까? 칠백 년이 지났어요. 칠백 년.
아브라함 당시에 비전의 성취를 보지 못했어요. 그 비전을 받은 자로서 그가 소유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브라함이 전 생애를 통해서 얻은 것은 막벨라 굴 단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전부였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 비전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그 스케줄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짐작할 수 있어요. 칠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비전에는 돈과 명예와 지위, 인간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 받은 이 비전, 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세계 최고의 인물이 된 이유가 있다면 바로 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슴에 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을 가슴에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길지가 않아요. 금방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가실 거예요. 내가 이 땅에 호흡하고 숨쉬는 동안에 하나님 나를 복음의 사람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어제는 우리 대전노회 임직자 교육이 있어서 강사로 두 시간 다녀왔습니다. 그 갔더니 우리 노회 어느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 목사님과 이렇게 대화하다가 그 교회, 그 교회 이제 함께 사역하시는 여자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여자 목사님이 한번 우리 교회에 오셨죠. 근데 그 목사님이, 목사님, 그때 목사님 강의실에서 함께 저랑 공부했던 아무개 그, 그 지금 목사님이시죠. 아시죠? 어, 너무 두 분 가까워지지 않았냐고. 지금 암 말기로 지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말씀하더라고요. 하, 그 얘기 듣고 그렇게 교실에서 만났던, 강의실에 만났던 그 자매가 밝고 건강하고 또 주의 길을 가겠노라고 열심히 훈련받는 그 모습이 참 인상에 남았는데 암투병한다는 얘기를 듣고 참 마음이 예, 예, 좀 힘들었어요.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근데 어제 그 얘기를 듣다가 어떻게 그 목사님, 그 지금 부교역자 그 목사님이 지금 친구라고 하는데 어떻게 많이 힘들죠? 그랬더니 목사님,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걸 또 보면서 야, 내가 살아가야 될 세월들이 많지 않다는 걸 느껴요. 그동안 함께했던 가족들이, 함께했던 신앙의 벗들이 한 분 한 분 주님 품으로 가고, 또 우리도 피해갈 수 없는 것, 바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언젠가는 죽음을 통해서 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어떠한 목적과 또는 어떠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향한 우리의 남은 삶의 여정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 변할 수 없는 그 가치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바로 이 비전을 향해서 달려갔던 거예요. 그리고 그가 당장 그 비전을 이룬 삶의 여정 속에서 그가 취한 것은 당장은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아브라함에게 허락했던 그 비전은 시간이 흘러 흘러 그 비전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희생이 따른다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 세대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의 기대, 기도가 우리의 자녀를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하십시오. 목숨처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예배에서 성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예배에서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발견하게 되고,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되고, 이 예배를 통하여 그들이 다시 한번 이 인생을 살아갈 그 힘을 얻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했어요. 땅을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들이 가야 될 방향, 그들의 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지고 생각하고 있는 귀한 그 산지를 너희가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늘을 쳐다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낮에만 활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 인생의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처한 현실이 낮이든 밤이든 그것은 상관할 게 없어요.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눈으로 보지 못하고 손으로 만진 바 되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귀로 듣지 못할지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건 단 하나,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만 바라보고 내 자신만 의지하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세요. 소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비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이 자리가 가장 축복된 자리임을 기억하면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시고 그 비전을 가슴에 품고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